전남 완도군의 대표 해수욕장인 신지명사십리 해수욕장이 7월 12일부터 8월 17일까지 운영됩니다. 폭 150m, 길이 3.8km에 이르는 고운 백사장과 완만한 경사, 얕은 수심 덕분에 가족 단위 피서객에게 인기가 높습니다. 신지명사십리는 아시아 최초로 8년 연속 블루플래그 인증을 받은 해수욕장입니다. 블루플래그는 수질, 안전, 환경교육 등 137개 기준을 충족해야 주어지는 국제 친환경 인증입니다. 완도군은 이 해수욕장을 포함해 예송리, 신흥리 해수욕장 등 총 3곳에서 블루플래그 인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장애인과 보행 약자를 위한 편의시설도 마련돼 있습니다. 경사로, 점자 안내판, 나무 데크길, 전용 화장실과 샤워실이 조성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열린 관광지로 조성됐습니다. 예송리 해수욕장은 조약돌로 이뤄진 독특한 해변과 상록수 방풍림이 어우러져 한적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신흥리 해수욕장은 잔잔한 파도와 얕은 수심으로 아이들과 고령자도 안심하고 물놀이를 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